안녕하세요. 남해군장애인체육회 전진우 김영주 지도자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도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튜빙밴드를 이용한 하체 운동입니다. 첫 번째 동작, 오른발로 튜빙밴드를 밟습니다. 왼손으로 튜빙밴드 손잡이를 모두 잡습니다. 오른발을 최대한 오른쪽으로 들어줍니다. 10회 반복합니다.
I used to roll the dice.
반대로 왼발로 튜빙밴드를 밟고 오른손으로 손잡이를 모두 잡습니다. 왼쪽으로 왼발을 들어줍니다. 10회 반복합니다.
The king. One minute I held the key, next the walls were closed on me, and I discovered that my castle stand upon pillars of salt and pillars of sand. I hear
두 번째 동작, 어깨 너비만큼 다리를 벌린 후 튜빙밴드를 밟아줍니다. 밴드를 등 뒤로 넘겨 잡습니다. 의자가 있다는 생각으로 의자에 앉듯 천천히 내려갑니다. 천천히 올라옵니다. 10회 반복합니다.
And that was when I ruled the world. It was a wicked and wild.
지금까지 집에서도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튜빙밴드를 이용한 하체 운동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튜빙밴드를 이용한 가슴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What I've become, and revolutionaries wait for my head on a silver plate, just a puppet on a lonely string.